다른 곳에서 헤매지 말자. 알뜰마켓 칠칠칠과 함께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을 확인하세요. 가볍게 지출하고 풍성한 만족을 얻는 아이템들. 절대 후회 없는 쇼핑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들을 위한 깜찍한 스타일. 아미펫 케이프 스카프가 단돈 오천 원에 부드러운 프릴과 튤립 디자인으로 특별함을 더하세요. 지금 바로 댕댕이, 냥이에게 멋을 선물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댕댕이를 위한 핑크 체크 리토가토 스카프. 산책 시 돋보이는 스타일과 간식 금지 문구로 더욱 특별해요. 지금 바로 만 육천 원에 득템하고 우리 아이의 매력을 뽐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은은한 당초 무늬가 돋보이는 오리지널 스카프. 부드러운 사십오 센티미터 사이즈로 어떤 옷에도 잘 어울려요. 지금 바로 팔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옷장 필수템 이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우리 댕댕이를 위한 코튼 스카프 세 개. 부드러운 촉감으로 편안함을 선사하고 어떤 스타일에도 찰떡 매치. 랜덤 발송이라 더욱 특별한 기회. 지금 바로 만 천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에게 살구빛 큐티 이 단 프릴 스카프를 선물하세요. 깜찍한 디자인과 십삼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 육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원가 팔천 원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